되지. 先生は野球観戦に行ったことはおありですか？
えーとですね、プロ野球はないんですけれども、高校時代に応援団に入っていたので、まあ、野球の試合ですとか、まあ、サッカーなんかもそうなんですけれども、もう応援してましたよね。
はい。はいはい。
ただこう声をすごい張り上げるので、次の日は声が枯れてしまったという時もありました。
そうでしょうね。
はい。
プロ야구를 관람하러 간 적은 없으시지만 고등학교 시절에 선생님께서 응원단에 들어가셨었거든요. 그래서 野球の試合, 야구 시합 같은 데서 응원을 하셨고 또 뭐 축구 같은 것도 응원을 하셨다는 거죠. 네, 声を張り上げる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声を張り上げる.張り上げる는 소리를 내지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목소리를 굉장히 내지르기 때문에 다음 날에는 声が枯れてしまう,枯れてしまう. 목소리가 쉬는 경우도 종종 있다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それでは今日のお話よく聞いてください。
三宅くん、すごい声枯れてるけど、風邪？
いえ、昨日野球観戦に行ってきたんですよ。
そっか、もう声出し応援できるんだもんね。それは盛り上がったでしょう。
はい、もう熱戦で。やっぱ声出し応援あってのスポーツ観戦ですね。
より一体感が高まるよね。そういえば、私も息子の試合で久しぶりに喉やられたもん。
ああ、そういえば息子さん野球部でしたもんね。
そう、声出して応援できるって幸せなことだよね。
昨日それをかみしめてました。今ならどんな仕事も頑張れそうです。
よし、その意気だ。じゃあ早速だけど、この企画書練り直しよろしく。
ひゃくろくページ表現ノート。何々あっての。
명사를 써서 A あっての B라고 하면은 A가 있어서 B가 성립하거나 A가 없으면은 B도 없다. 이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受賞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皆様のご協力あってのものです。
여러분의 ご協力あってのものです. 협력이 있어서 가능한 것입니다. 즉 받을 수 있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やる。
やる라는 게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하다, 누군가한테 주다 이런 뜻으로 쓰이잖아요. 근데 그 외에도 병에 걸리거나 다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あいたたたた。ああ、椅子から立ち上がるだけでもしんどい。
아야야야. 아, 椅子から立ち上がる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しんどい,しんどい는 힘들다, 고단하다라는 뜻입니다.
佐藤さん、また腰やっちゃったんですか？大変ですね。
腰やっちゃった 하면은 다치다라는 뜻으로 사토 씨 또 허리를 다쳤어요. 아유, 큰일이네요. 腰やっちゃった, 足やっちゃった 그러면은 다치다, 부상을 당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대화 볼까요?
三宅くん、すごい声枯れてるけど、風邪？
미야케 씨, すごい声枯れてるけど声が枯れる 하면은 목이 쉬다죠. 심하게 목소리가 쉬었는데 감기야?
いえ、昨日野球観戦に行ってきたんですよ。
아니요. 어제 야구 관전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야구 구경하러 갔다 왔거든요.
そっか、もう声出し応援できるんだもんね。
아, 그렇구나. 이제 声出し応援, 목소리를 내서 응원하는 거잖아요. 육성 응원을 声出し応援이라고 합니다. 아, 이제 소리 내서 응원할 수 있으니까, 육성 응원할 수 있으니까.
それは盛り上がったでしょう。
그거 참 흥이 올랐겠는데, 盛り上がる 흥이 고조되다.
はい、もう熱戦で。
네, 아주 열전이었어요.
やっぱ声出し応援あってのスポーツ観戦ですね。
やっぱ 이거는 やっぱり와 같은 뜻입니다. 역시. 그 다음에 声出し応援あってのスポーツ観戦. A あっての B. 그러니까 A가 있어야 B도 가능하다라는 뜻이죠. 역시 소리내서 응원이 있어야 스포츠 관람이죠.
より一体感が高まるよね。
더 일체감이 高まる 고조되지.
そういえば、私も息子の試合で久しぶりに喉をやられたもん。
喉をやられる、喉やられる 하면은 이거는 목을 다치다. 그러니까 목을 다치다. 이거는 뭐냐면은 목이 쉬다 이런 뜻도 있잖아요. 그래서 そういえば 그러고 보니 나도 息子の試合で 아들 시합 때문에 오랜만에 喉やられたも. 이 もん이라는 것은 もの, 뭐뭐 이거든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아이 목이 갔어.
あ、そういえば息子さん野球部でしたもんね。
아, 그러고 보니 아드님이 야구부였죠. でしたもんね。
そう、声出して応援できるって幸せなことだよね。
声出して応援できる 소리 내서 응원할 수 있다는 건 幸せなことだよね. 행복한 거야.
昨日それをかみしめてました。
かみしめる 음미하다. 그러니까 어제 그걸 맛봤었죠.
今ならどんな仕事も頑張れそうです。
がんばる 분발하다 열심히 하다 頑張れる 열심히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이라면 어떤 일도 頑張れそうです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よし、その意気だ。
よし、その意気だ. 意気라고 하는 것은요, 의욕이라든가 뭔가를 적극적으로 하려는 자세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좋았어. 그 기세야.
じゃあ、早速だけど、この企画書練り直しよろしく。
練り直し. 이거는 재검토를 말합니다. 그럼 早速だけど 갑작스럽긴 하지만 이 기획서 재검토 부탁해. 練り直しよろしく. 그러니까 조금 감기에 걸렸다 했으면 이 練り直しよろしく 이거는 없었을 수도 있잖아요. 어, どんな仕事も頑張れそうです. 그랬더니 練り直しよろしく라고 하네요.
ひゃくななページ、スピーキングトレーニング。
문형 입에 붙이기 A あっての B.
お客様あっての商売ですから、人とのつながりが一番大事です。
お客様あっての商売だ. 손님이 있어야 장사도 할 수 있으니 人とのつながりが 인간관계가 一番大事です. 가장 중요하죠. つながり라고 하는 것은 이어지는 것, 그러니까 사람과 이어지는 것, 인간관계란 뜻입니다.
健康あっての仕事、趣味、幸せですよ。
健康あっての仕事, 건강해야 일도 있다. 또 趣味幸せ, 일, 취미, 행복도 있죠.
美味しい料理が作れるのも新鮮な食材あってのことです。
맛있는 요리를 作れるのも 만들 수 있는 것도 新鮮な食材あってのこと, 신선한 식재료가 있어야 가능하죠. 한 호흡 챌린지입니다.
声出し応援ができるようになりました。
声出し応援, 목소리를 내어서 소리내어 응원하는 거, 또는 뭐 우리가 이거를 조금 의역을 하자면 육성 응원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데요. 声出し応援ができるようになりました. 소리 내서 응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できるようになる 이렇게 가능의 뜻을 나타내는 말 뒤에 동사 뒤에 ようになる를 붙이면은 그런 식으로 뭐뭐 하게 되다 변화를 나타내죠.
もう声出し応援できるんだもんね。
뭐 이제 소리내서 응원을 할 수 できるんだもんね. 할 수 있으니까 뒤에 붙은 もの라고 하는 거, 이것은 뭐뭐이니까 이유를 나타내는 もの가 もん이라고 바꿔서 ものね, もんね 이렇게 바뀐 거죠.
そっか、もう声出し応援できるんだもんね。それは盛り上がったでしょう。
盛り上がる 흥이 고조되다, 흥이 오르다. 그래서 それは盛り上がったでしょう라는 표현을 뒤에 붙이면은 아, 그거 참 흥이 올랐겠는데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요, 점점 길게 말하는 연습 함께 해보시죠.
声出し応援ができるようになりました。もう声出し応援できるんだもんね。
そっか、もう声出し応援できるんだもんね。それは盛り上がったでしょう。私、あの、こえー冒頭で高校生の時に応援団だったっていうふうに言いましたけども、その時はもう声出し応援は当たり前なんですけれども、あの、その高校の、まあ、吹奏楽部とかで演奏してもらって、それに合わせて踊りながら応援するのが普通でしたね。
はい。아, 応援団って言えば踊りはつきものじゃないですか？
ええ、で、あれもいろいろバリエーションがあるので、結構覚えるの大変なんですよ。
ああ。そうですか。
はい。
吹奏楽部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고적대 있잖아요. 응원할 때 같이 하고 그다음에 오도리 이 어떤 댄스 비슷한 거 춤까지 같이 추잖아요.
うん。
아, 그게 굉장히 힘들었다.
そうですね。今ちょっとこうラジオだからやってもね、伝わらないですけど、はい、今でもでも踊れますね。
어. 아.
もう当時も本当に毎日練習してましたから。
そうですか。매일같이 연습을 하셔서 지금도 그 춤을 기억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이거 보이는 라디오 해야 된다니까요.
<laughs>
그래야 선생님의 피아노 실력뿐만 아니라 응원단을 하셨을 때 <laughs> 그 댄스 실력까지 볼 수 있는데 선생님 응원할 때요.
いや、そ れそれはちょっと。はい。
フレフレとか言いますよね。
ええ。
あれは一般的にどこの応援団も使っているものですかね。
あ、それは結構よくあるフレーズですよね。
そうですか。
はい。
그 일본에서 응원단들이요. 뭐 フレフレ 어디 어디라든가 이렇게 해서 フレフレ라고 하는 것을 붙이거든요.
う ん。
그러니까 뭐 힘내라 힘내라 이런 느낌으로 쓰는 것 같기는 해요. フレフレ라는 표현도 응원단들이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오늘의 대화는 다시 한번 들어보죠. 두 사람이 어떤 대화를 어떤 표현을 쓰면서 하고 있는지 잘 들어보시고요. 교재 갖고 계신 분은 우리말로 된 부분 일본어로 바꿔 말하기 연습도 함께 해보세요.
三宅くん、すごい声枯れてるけど、風邪？
いえ、昨日野球観戦に行ってきたんですよ。
そっか、もう声出し応援できるんだもんね。それは盛り上がったでしょう。
はい、もう熱戦で。やっぱ声出し応援あってのスポーツ観戦ですね。
より一体感が高まるよね。そういえば、私も息子の試合で久しぶりに喉やられたもん。
ああ、そういえば息子さん野球部でしたもんね。
そう、声出して応援できるって幸せなことだよね。
昨日それをかみしめてました。今ならどんな仕事も頑張れそうです。
よし、その意気だ。じゃあ早速だけど、この企画書練り直しよろしく。
ひゃくきゅうページ、日本語の漢字読み。
오늘의 한자는 마를 고자입니다. 고갈?
枯渇。長年にわたる乱獲のため、水産資源の枯渇は深刻です。
長年にわたる 오랜 기간에 걸친 乱獲のため乱獲 남획, 남획으로 水産資源の枯渇は深刻です. 수산자원 고갈이 심각합니다. 자, 이렇게 고갈되다라고 할 때는 枯渇라고 읽어주고요. 시들다, 마르다라고 할 때
枯れる。これは生花に特殊加工をした半永久的に枯れないお花です。
이것은 生花 생화에 特殊加工をした 특수 가공을 한 半永久的に枯れないお花 반영구적으로 시들지 않는 꽃입니다. 最近こう半永久的に枯れないお花っていうものとかがありますよね。
はい。
자, 그리고 초목을 말려 죽이다라든가 시들게 하다라고 할 때는 枯らす라고 합니다.
枯らす。サボテンを枯らす人って私だけじゃないんですね。
サボテン 이거 선인장이거든요. 그래서 サボテンを枯らす人って 선인장을 말려 죽이는 사람이 私だけじゃないんですね. 저만은 아니군요. サボテンはですね、あまり手がかからないとか言いますよね。
うん。すいません、私も枯らしたことあります。
あ、そうですか。
学生の頃に。
이 아, そうですか.
はい。
선인장은 정말로 물을 자주 줄 필요도 없고 그리고 정말 이렇게 많이 손을 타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지만 어느 날 보면은 선인장도 왜 시들어 버리는 경우 있잖아요. 아, 세락 선생님께서도 선인장을 말려 죽인 경험이 있다 하시는데 이럴 때 말려 죽이다 시들게 하다 하면은 枯らす라고 합니다. 이런 말 일본어로 뭐지? 왜 어떤 사람은요, 처음 만난 사이인데 왠지 낯이 익은 그런 사람이 있고 또 어딘가에서 본 적이 있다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면이죠. 우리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는데 자, 낯이 익다라고 할 때는 見覚えがある라고 합니다. 우리 구면이죠. 선생님, 구면 어딘가에서 본 적 있잖아요 하는 느낌에서 구면 이거 어떻게 하죠?
はい。うん。はい、えー、会ったことがあるという表現を使って、どこかで会ったことありますよね。
아, 구면 정말 만난 적이 있다라고 했어요. 会ったことがある라고 합니다. 그래서 どこかで会ったことありますよね. 우리 어딘가에서 본 적 있죠? 우리 구면이죠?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구면은 会ったことがある라고 하는데 아파트 단지 같은 데 살다 보면은요, 얼굴은 알고 있지만 뭐 이름까지는 잘 모르는 사이들이 있잖아요. 이럴 때 顔なじみ라든가 顔見知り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할 수 있는데 자주 볼 기회가 있어서 선생님 얼굴은 알지만 이름을 모르는 경우에는 뭐라고 하나요?
顔なじみ、
아, 얼굴이 익숙하다 하는 뜻에서 顔なじみ. 그럼 가끔 봐서 얼굴 정도만 알고 좀 거리가 있을 때는
顔見知り、
顔見知り 얼굴을 봐서 알고 있는 정도. 그러니까 顔なじみ보다는 顔見知り가 조금 더, 그러나 여전히 이름은 모르지만 조금 더 顔見知り가 조금 더 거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면이라고 할 때는
初対面。
아, 初対面이라고 합니다.
えー、もし全く知らない人の場合はもう赤の他人という表現を使いますけれども、まあ、ここの赤のというのはここではまあ全くのとか明らかなというような意味ですね。
はい。아, そうですか. 자, 전혀 정말 모르는 생판 남일 경우 있잖아요. 이럴 때는 赤の他人, 他人이라는 게 남이잖아요. 근데 赤の他人이라고 합니다. 여기서의 赤라고 하는 것은 빨간색을 말하죠. 빨강. 그런데 여기서 나타내는 赤の他人이라고 하는 것은 全くの 완전한, 明らかな 명백한 이란 뜻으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赤の他人 하면은 명백한 남이다. 남이 명백하다라는 뜻으로 생판 모르는 상대방, 생판 남이다라고 할 때는 赤の他人이라고 한다는 거. 자, 우리 구면이죠. 할 때 구면은
会ったことがある、
会ったことがある. 그냥 자주 봐서 얼굴은 잘 알고 있는 정도. 그래도 이름을 모를 때는 顔なじみ.
顔なじみ、
가끔 봐서 그냥 얼굴 정도만 아는 그런 사이는 초면, 初対面.
顔見知り、初対面、
그리고 생판 남일 경우에는 赤の他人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赤の他人。
はい、皆さん大変お疲れ様でした。
ホームページなどにコメントを残してくださった方の中から抽選でワイビーエムよりエスジェーピーティー日本